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나는 말지니! 끼야를 납치하겠다. 먼저.
안 돼!
말!
이야!
지!
구독해주세요!
난 최고의 악당 말지니. 저번에 미니한테 당했지만 이번에는 끼야를 납치해가지고 기필코 승리해야겠다. 경찰로 착한 척해야겠다.
이야.
여러분 지금 뭐합니까? 저 경찰입니다.
어, 우리가 싸워서 지금 걸린 건가?
경찰.
우리 아무것도 잘못 안 했어요.
지금 둘이 싸웠어요?
안 했어요.
아니요.
안 했어요. 우리 아무 잘못도 안 했...
나는 말지니! 끼야를 납치하겠다. 먼저.
안 돼!
아! 무거워. 납치를 못하겠어.
어?
손잡고 가게.
어? 어? 가슴이 두근두근거려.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어, 나 지금 딸려가면 안 되는데.
따라오세요 빨리.
가면 안 되는데.
여기 들어가 있으세요 빨리.
어머, 왜 이러세요? 어머, 왜 이러세요? 여기 있으면 되나요?
이렇게 끼야를 납치했다.
끼야가 납치당했어.
우리가 도와줄게.
어떻게 날 도울 거야? 너희들은 동물이잖아.
우리는 전사로 변신할 수 있다고. 짜자잔! 난 루아, 난 스케이트보드로 변신했어.
우와.
내가 말진이를 찾아오겠어. 아니, 장애물이! 어, 저 발은 설마 주주주주주주주주. 말진이다! 찾았다, 찾았다! 말진이를 찾았어! 난 치치. 어떠한 목표도 명중할 수 있어. 자, 미니 날 잡아봐. 지금 저기 멀리 마리아가 있어.
아, 아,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아, 아,
헤헤.
미니, 날, 나의 꼬리를 이용해 마리아의 다리를 묶어버려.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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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오, 오, 내 다리,
야.
나의 뿔을 이용해서 마리아를 저 멀리 날려버려.
어, 내 다리 묶여있어.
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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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미니, 난 에어블레임 붐이 나온다고 저기 있는 마리아를 쏘아버려.
알겠어.
오, 오, 오,
이제 내가 마지막이 될 것 같아. 난 운석을 떨어뜨릴 수 있어.
오,
마리아를 공격해줘.
야, 빠.
오,
야, 어서 나와요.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머, 미니님. 아니, 말진이 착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나쁜 사람이었어.
아!
에?
이렇게 또 지다니. 아. 오! 그때 있던 십이 영웅 전사 외에 다른 친구들이 왔다고 하던데 미니 소환해주세요.
안 돼요.
오!
와우! 엄청나게 나왔어요. 와, 하나씩 보여줍시다. 먼저.
미니는 무슨 띠예요?
저요? 어, 토끼띠.
아, 토끼 한번 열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토끼!
이거 한번 열어볼.
어, 토끼 열어주세요.
끼야도 토끼띠입니다.
와우, 루하 나왔습니다. 루하. 어, 엄청 귀엽네. 오, 얘가 스케이트로 변한대요.
와, 귀엽다. 토끼띠 성격이 어떻대요?
토끼띠는 상대방을 편, 편, 편하게 해주는
오, 미니님 우리 상대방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대요.
지금 뭐 원숭이인가?
네, 원숭이.
얘가 원숭이에요?
행크.
오, 미니님 다 아네요, 이름을.
오, 원숭이 띠? 와우, 라푸 나왔습니다. 라푸. 오, 엄청 특이하게 생겼어요. 오, 양인가?
네.
양이네.
이거는 치치 치치 닭입니다. 오, 닭 진짜 귀여워요. 눈 진짜 커요, 눈이.
어, 튀, 그러네. 애들 엄청 귀엽네.
어, 치킨 먹고 싶다. 여러분의 띠는 어떻게 되나요? 좀 댓글 남겨주세요.
아, 네, 궁금하네요. 여러분들 띠들은 어떻게 되는지. 이게 재미로 보는 띠들에 대한 성격들이 다 있네요.
이거 뭐야?
어디 갔죠?
오, 이렇게 카드 모양에서 이렇게 띠가 있는 거죠, 성격이?
네.
오, 내 이름은 우스. 아, 멋있다, 이거, 우스.
피니입니다, 피니. 와우, 진짜 돼지, 약간 귀여운 돼지처럼 생겼네요. 네, 오, 이렇게 다 됐는데 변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십이 영웅 전사는 무기가 되는 게 특징이거든요.
네.
와, 이거는 닭벼슬이 이렇게 펼쳐져요.
두 발.
오, 뒤에서 펼쳐지는데?
오! 오, 알았습니다. 피니 봐봐요. 이 돼지코를 누르면 비행기 에어로 부스트가 나옵니다.
오, 바퀴다.
와우.
완성됐습니다. 자, 여기서 요거를 쫙 누르면 발사! 푸!
와, 멋있습니다. Airplane. 와, 피니는 이런 식으로 비행기가 됩니다. 어, 라프는 매직 윈드.
매직월드를 이렇게.
자, 우쏘는 드릴 해머로 쑥!
와우.
바퀴를 이용해서 쑥! 체인이 완성됐어요. 이거 봐봐요.
오, 전사 모드로 됐어요.
날카로운 바퀴.
오, 입이 입 벌어져. 와우.
와, 저는 얘가 제일 멋있네요.
와. 와우. 와우, 이렇게 십이 영웅 전사들이 이렇게 다 변신했습니다. 전사 모드로 변신을 했습니다. 와우.
슈!
하나씩 볼까요? 어, 라푸. 라푸가 변신했는데 얘는 스킬이 있습니다. 하얀 운석을 불러내면서 적을 공격한다고 합니다. 와우, 라푸. 행크.
행크 멋있어요.
어, 행크는 이 쇠사슬로 이용을 해가지고 네, 적을 묶어서 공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체인, 체인, 체인.
이걸 묶어가지고 입을 묶은 것 같습니다. 오, 네, 루아!
우와!
어, 얘는 스케이트로 변신한 거래요. 그래서 어떤 장애물도 피웅, 피웅 뛰어넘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오, 피니. 어, 이 피니는 비행기처럼 airplane 붐을 쏴서 적을 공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와우, 치치입니다. 치치. 오, 치치는 이 화살로 정확한 목표를 가지고 바로 맞출 수 있다고 합니다. 나가라 미사일! 우스, 마지막 우스!
우스는 트루페머로 적들을 이렇게 띄운대요.
오, 뽕 하면
날아가서.
와, 영웅들 한번 데리고 와볼까요? 영웅들에서 전사까지 변신할 수 있는 이 친구들 정말 멋지네요. 어, 만화에서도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다는데 여러분들 끝까지 만화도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